네, 안녕하세요. BN N입니다. 오늘은 바로 뜨개질 하는 방법을 올려볼 건데요. 바로 이번 뜨개질은 세 가지, 제가 알고 있는 것 중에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직접 만든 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기본으로 다들 많이 하시는 것 중 하나인데요. 제가 그냥 전 보통 방법은 이래요. 또 스웨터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스웨터나 이런 거의 대부분의 옷들은 이렇게 만들죠. 이런 스웨터 방식. 근데 이건 스웨터 같은 경우들 어디 가냐, 앞쪽에 있을 텐데. 여기 있다. 여기 스웨터 손목 부분 있잖아요. 이건 손목 방법입니다. E, I, E, I, E, I. 자, 그러면 이번 해볼 영상을 시작해볼까요? 그러면 뿅! 자, 우선은 실을 자신이 하고 싶은 방법대로, 하고 싶은 양대로 우선 잘라줍니다. 이렇게 펴줍니다. 우선은 저는 이걸 방법을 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좀 짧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되셨으면 이렇게 한쪽을 이렇게 해주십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양쪽 두 손을 이렇게 잡고 이 사이가 있어요. 이 사이, 이 두 줄에 이 부분, 이 사이 부분에 이렇게 두 손가락을 이렇게 집어넣습니다. 이게 사이 공간이 생기죠? 바로 이렇게 공간이 생긴 다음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을 이렇게 넣은 다음에요. 바로 이쪽 부분을 또 넣어줍니다. 넣어준 다음 다시 이쪽 부분 또 빼줍니다. 도로 이렇게 해주시고 이쪽을 이렇게 잡아당겨 주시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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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없지. Sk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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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으아, 됐다. 드디어 됐군요. 처음에는 이렇게 두 칸씩 완성돼요. 그 다음 두 칸이 완성돼요. 다음 똑같이 한번 해주시면 이제 한 개씩 나오게 되죠. 안돼! 왜 자꾸 빠지는 거지? 할 수 없지. 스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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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캅. 너무 스캅했다.
아무튼 이렇게 한 칸씩 늘어나게 됩니다. 아, 그리고 이 다음에는요, 직접 짜는 부분인데요. 이건 기본 처음에 해야 되는, 모두 다 해야 되는 부분이고요. 한쪽을 이렇게 빼줍니다. 꼬챙이를 빼줘야 돼요. 아, 그리고 이쪽 이걸 또 많이 좀 남겨둬야 되는데요. 이 부분. 이 부분은 또 너무 적게 남겨뒀다간 나중에 큰일이 납니다. 자, 우선 기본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그 대부분 많이 하시는 방법. 저는 이렇게 아래를 이렇게 해주십니다. 아, 원래는 이거는 꼭 이렇게 안 해도 되고요. 전 이것도 늘어나지 않으려면, 또 안 늘어나게 해주려면요, 처음에 이렇게 빼주는 게 그냥 안 하고 이렇게 빼주시는 게 좋아요. 뭐 꼭 안 하셔도 상관없으십니다. 다음 아래쪽을 이렇게, 아래쪽에 이 부분 사이로 이렇게 집어넣어줍니다. 다음 이쪽 이 줄 있죠? 이 줄로 이렇게 한번 감싸주고요. 할 때 이쪽 이 사이 보이죠? 이쪽 사이가 생겨요. 틈이 생길 때 그 틈으로 이렇게 해줘서 넣어주시면 이렇게 한 칸이 또 완성됩니다. 다른 방법도, 다른 쪽도 똑같이 제가 걸어주고 완성. 걸어주고 완성. 이렇게 걸어주고 완성. 이렇게 걸어주고 완성. 이렇게 걸어주고 완성. 이게 엄청 빡세요, 이게. 제가 실제로 목도리 2m 정도짜리 만들어 본 결과 진짜 한 달 정도, 한 달은 그냥 소비합니다. 이게 이 상태로 계속하면은 그 보통 방법. 또 그리고요, 또 스웨터 방식으로 하려면요, 또 이 방법하고 또 스웨터 또 다른 방법이 또 있어요. 그 방법하고 합쳐야 됩니다. 어떻게 하냐? 아까 처음에는요, 스웨터 방법, 보통 방법으로 한 다음 두 번째에선 스웨터 방식으로 합니다. 자, 아래쪽에서 위쪽에서 이렇게 빼주셔야 돼요. 그럼 또 위쪽에서 넣어주시고요. 이건 앞쪽으로 와야 돼요. 앞쪽에서 이쪽을 이렇게 걸어줍니다. 안 돼. 앞쪽에서 이렇게 스슥 걸어주시고 또 이쪽이랑 똑같이 이 틈으로 이용해서 빼주시면 됩니다. 호짜, 호짜, 호짜. 아이고, 힘들다.
아, 이건 좀 스캅 해야겠네요. 자, 그러면 스캅 되라 스캅, 스캅이요, 힘이시여, 신이시여, 떠! 이렇게 됩니다. 이거 보통 방법, 스웨터 형식, 보통 방법, 스웨터 형식 이렇게 계속 꺾어주셔야 되고요. 한 줄씩. 또 그리고 이게 손목 부분은 조금 까다로워요. 손목 부분은 어떻게 하냐면 처음에 이거 기본 방식으로 했죠. 이렇게 빼죠. 그러면 또 이쪽 뒤쪽에 줄이 생기잖아요. 이 뒤쪽에 있는 줄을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갖고 와주고 스웨터 방식으로 또 합니다. 또 그런 다음 앞쪽에 있는 줄을 뒤로 보내준 다음 그냥 보통 방법, 뒤쪽에 있는 줄을 앞쪽으로 보내준 다음 스웨터 방법 이렇게 갖고 해주셔야 하는데요. 그냥 보통 스웨터 방법하고는 달리 이거는 보통 스웨터 방법이란 그냥 한 줄은 기본 방법, 한 줄은 스웨터 방법, 한 줄은 기본 방법. 근데 이건 조금 다릅니다. 자, 스캅을 해볼까요? 흐아, 흐아, 뿅! 잘 됐군. 이거 손목 부분은 좀 오래 쉬어야지 이게 나타나요. 이 손목 부분은 스웨터 방식이 앞쪽, 뒤쪽 다 나타나죠. 자, 그러면 이만 PNN이었습니다.